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2025년 7월 초 콜로라도 타임즈 또 관련 기사들을 좀 보면서요. 지금 미국과 콜로라도에서 어떤 중요한 변화들이 있는지 속속들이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특히 그 트럼프 행정부에서 새로운 정책들을 많이 발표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경제, 무역, 교육 뭐 이런 여러 분야에 걸쳐서 큰 변화가 예상되는데요. 이 변화들이 구체적으로 콜로라도 그리고 또 여기 한인 사회에는 어떤 의미가 있을지 핵심만 딱 뽑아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워낙 내용이 많으니까 저희가 가장 중요한 정보랑 그 뒷얘기까지 좀 짚어드릴게요. 바로 시작해 볼까요?
네.
역시 가장 큰 뉴스는 크고 아름다운 법안, 빅 뷰티풀 빌, 이거 통과 소식이네요.
이름부터가 좀 심상치 않은데 887페이지나 된다고요. 핵심이 뭔가요?
네, 뭐 핵심을 딱 요약하면요. 2017년에 있었던 감세 조치들 있잖아요.
맞아요.
그거 대부분을 그냥 영구적으로 만들고 국경 안보랑 국방 예산은 확 늘리는 겁니다.
아, 감세는 유지하고 안보 예산은 늘리고.
그렇죠. 반대로 이제 메디케이드 같은 저소득층 의료 지원이나 푸드 스탬프, 그러니까 식료품 지원 프로그램 예산은 줄어드는 거죠.
아, 복지 쪽은 줄어드는군요.
네. 그래서 CBO, 그러니까 의회 예산국이라고 초당파적으로 예산 분석하는 곳인데 거기서는 앞으로 10년간 연방 적자가 한 3조 4천억 달러 늘고 수백만 명이 건강보험 잃을 수도 있다. 뭐 이렇게 예측했어요.
3조 4천억 달러요. 와. 근데 정부는 이 예측에 동의 안 한다면서요? 네, 백악관은 뭐 다른 경제 전망치를 근거로 들면서 그건 아니라고 하고 있죠. 이런 예측 차이가 사실 단순히 숫자 문제가 아니라 정부 지출이나 경제 성장을 어떻게 보느냐 하는 그 근본적인 시각 차이를 보여주는 거거든요.
그렇겠네요. 앞으로 나오는 경제 지표들을 볼 때 좀 이런 점을 염두에 둬야겠어요.
네, 맞습니다. 아, 그리고 또 하나 전기차 세액공제 같은 거 있었잖아요. 그런 친환경 에너지 지원책도 대부분 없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것도요. 감세, 복지 축소에 이어서 친환경 정책까지 후퇴하는 방향 전환이 아주 뚜렷하네요.
그렇죠.
그리고 무역 쪽도 큰 변화가 있어요. 한국하고 일본에 대해서 25% 상호 관세를 부과하겠다 이렇게 통보했다고요. 이거 정말 파격적인데요.
네, 맞습니다. 8월 1일부터 미국으로 들어오는 모든 한국, 일본산 제품에 25% 관세를 물리겠다는 건데요. 이게 기존에 있던 관세랑은 또 별개예요. 추가로 붙는 거죠.
모든 제품이요? 기존 거에 추가로.
와.
네. 특히 그 제3국 통해서 원산지 속여서 들어오는 거 환적 상품이라고 하죠. 여기엔 더 높은 관세 매기겠다고 딱 경고했고요.
아, 환적 상품은 더 세게요.
네. 다만 뭐 한국이랑 일본이 시장을 좀 더 열고 무역장벽 낮추면 관세 조정할 수도 있다. 뭐 이런 여지는 살짝 남겨뒀습니다.
25%면 이거 소비자 물가에도 영향이 상당하겠는데요?
그렇죠. 아무래도요.
이런 전국적인 정책 변화가 당연히 콜로라도 지역사회에도 직접 영향을 미칠 텐데 특히 교육 예산 삭감 소식이 좀 걱정스럽습니다.
네, 맞아요. 전국적으로 보면 70억 달러 규모의 연방교육기금 지급이 중단됐는데 콜로라도만 해도 약 7천만 달러가 끊길 위기예요.
7천만 달러요. 콜로라도에만요. 적은 돈이 아닌데요.
그럼요. 콜로라도 전체 교육 예산에서도 이게 꽤 큰 비중인데 이 돈이 주로 저소득층 아이들이나 영어가 좀 서툰 아이들, 또 특수교육 필요한 학생들 지원하고 방과 후 프로그램 운영하는 데 쓰였거든요.
아, 정말 필요한 곳에 쓰이던 돈인데.
네, 그래서 특히 해리슨 교육구처럼 연방 기금 의존도가 높은 곳들은 당장 뭐 학급 규모가 커진다거나 프로그램이 없어지는 그런 직접적인 타격이 예상됩니다. 갑작스러운 통보라 교육청들도 좀 혼란스러워하고 있고요.
아이고, 현장의 혼란이 크겠네요, 정말. 근데 이렇게 정책적으로 큰 변화가 있는 와중에도 콜로라도 한인사회는 또 나름대로 커뮤니티 활동을 활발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역사회 활기는 또 행사 소식에서도 느껴지는데요.
네, 맞아요. 9월 20일에 스프링스 아카시아 파크에서 남부 콜로라도 한인회가 주최하는 제1회 콜로라도 한인축제가 열리고요. 뭐 K-팝 콘테스트, 전통 공연, 놀이, K-food 부스까지 아주 다양하게 준비된다고 합니다.
오, 한인 축제요?
네, 그리고 또 9월 4일에는 오로라 커먼그라운드 골프 코스에서 제5회 코리아타운 오로라 자선 골프 대회도 열릴 예정이고요.
행사들이 많네요. 아, 그리고 그 영사 업무 때문에 샌프란시스코까지 가야 하는 불편함 있잖아요. 그거 해소하려고 콜로라도 내에 영사 출장소 신설해달라는 서명 운동도 진행 중이라고요. 이것도 참 실질적인 노력이네요.
그렇죠. 꼭 필요한 움직임이죠. 아, 그 외에 좀 자잘하지만 흥미로운 소식도 하나 있는데요.
네, 어떤 거죠?
그 미국 공항에서 20년 동안 신발 벗는 거 거의 상징적이었잖아요.
아, 맞아요. 보안 검색대에서요?
네, 그게 이제 단계적으로 폐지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TSA 프리체크 가입자 아니어도 일반 승객한테도 적용될 수 있다고 하니까 공항 이용이 조금은 편해질 수도 있겠어요?
오, 그래요. 자주 여행하시는 분들께는 정말 반가운 소식이겠네요.
네.
반면에 좀 안타까운 소식도 있네요. 텍사스 홍수 참사요. 사망자가 100명이 넘는데 그중에 어린이가 27명이나 포함됐다고.
아, 네, 정말 안타까운 일이죠. 기사에서도 콜로라도 역시 예전에 빅탐슨 캐년 홍수 때처럼 여름철에 갑자기 불어나는 홍수 위험이 있다고 다시 한번 경고하고 있더라고요.
맞아요. 대비가 필요하죠.
네, 오늘 쭉 살펴본 것처럼 트럼프 행정부의 새로운 정책 변화가 세금, 복지, 무역, 뭐 우리 삶의 정말 많은 부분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특히 여기 콜로라도 교육 현장이나 한인 커뮤니티에도 그 여파가 바로 나타나고 있고요.
네. 동시에 또 콜로라도 한인 사회는 참전용사 추모나 축제 개최, 또 영사 서비스 개선 요구처럼 이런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아주 활발하게 목소리를 내면서 공동체를 다져가고 있는 모습도 우리가 봤습니다. 이런 급격한 변화 속에서 우리 개개인 또 커뮤니티가 어떻게 적응하고 자기 목소리를 내는지가 앞으로 더 중요해지는 시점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오늘 저희가 짚어드린 이런 변화들이 장기적으로 여러분의 삶 그리고 우리 사회 전체에 어떤 파장을 가져올지, 또 이런 변화의 물결 속에서 우리는 뭘 준비해야 할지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콜로라도의 소식통 빠르게 전달해요. 한인사회의 모든 소식 함께 나누는 우리 콜로라도 타임스. 친구처럼 가까이 비즈니스 정보도 생활 정보도 풍부해. 필요한 모든 소식 믿음과 성실함으로 유용한 정보 제공. 여러분의 언론 콜로라도 타임스 타임스. 여러분 곁에 항상 항상 함께하는 한인 언론. 믿음 줄게요 여러분. 여러분 친구처럼 다가오는 우리 중요한 소식 머물며 계속 전달할게요. 콜로라도 타임스, 여러분의 언론. Yeah. 믿음의 언론.